자, 마시롱님과의 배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어 감사해요.
배틀 한국 5번.
선출 요거, 다음 요거. 아, 마지막이 애매하다. 이걸로 가야겠다. 자, 바로 가죠. 룸팟을 자주 만나는 거는 기분 탓이 아니에요. 자주 보는 것 같아. 뿅! 자, 일단 저는 크세 일단 선출 내주고요. 상대 선출이 중요한데 누리레느 선출. 누리레느? 어허, 자, 일단 누리레느가 나왔습니다. 어디 보자. 엠비님 어디 갔냐고? <laughs> 직장인이신데 뭐 하고 계시겠지. 자, 볼투 등장. 아하, 이런. 야, 귀찮다. 이번 판도 힘들다. 야, 이 폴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빡세다. 폴투 진짜 빡세다. 얘 만약에, 오! 얼어붙었다! <laughs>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자, 그새 빼주고요. 헤라크로스 됐다. 역시 포켓몬스터는 기도 메타야. 역시 기도를 하길 잘했어. 기도 메타 만사해. 기도 메타 만세. 아, 만세 만세 만만세. <laughs> 와, 기도 메타가 이걸? 설마 하고 냉동미 썼거든? 와, 만세다 만세 진짜. 만세 만세 만만세다. 8천! 됐어. 야, 이걸 기도가 캐리를 하네. 야. 어? 설마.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버틸만 하지. 급소샷. 2타. 뿅. 폴리곤2 마무리. 다음 나와라. 데미지 달달하죠? 아! 내 소중한 룸. 내 소중한 룸턴이. 자기 과신이 있는데 왜 칼춤까지 있냐고? 그니까. 내 최대 실수야. 아, 위협! 괜찮아. 이미 칼춤 쳐놨어. 만족한다는 마인드. 지금 일단 룸이 사라졌거든? 메라가 더 빨라. 아! 기습 안 썼어! 아! 간다, 지옥으로! 야! 나이스! 만세! 와! 야, 오늘 복권 산다, 진짜! 와! 오늘 방송 끝나고 복권 사러 간다. 와! 세상에! 와! 와! <laughs> 복권 사러 간다. 와! 저 상대도 어이없겠다. 어? 내 생각보다 더 약한데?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내 생각보다 너무 약해. 저기요? 차라리 락불이 낫다고? 왜 락불이 더 나아? 아니지. 왜 락불이 더 나아? 어둠의 유희 수준이라고요? 왜 락불이 더 나아? 아, 강철 페어리라서 4분의 1배라고? 아, 반감이 아니었네. 괜찮습니다, 여러분. 뭐가 문제입니까? 입지트 이제 나 한 번 더 때리면은 피 진짜 개피 남는데. 자, 오히려 좋다는 마인드. 오히려 좋아요. 긍정받아 인정? 괜찮아요. 이거 이겼어. 진 거 같은데 이겼어. 자, 입지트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누리레느 등장. 이야. <laughs> 아! 됐어! 제발! 하나님 제발 부탁입니다. 저 누리레느가 제발 저작권 Z만 안 쓰게 해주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제발. 여기서 얼어붙으면 레전드. 개핵 레전드. 아씨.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후! 둠칫 둠칫 두둠칫 둠칫 둠칫 하! 시, 공, 조, 아, 시, 공, 조, 아, 시, 공, 조, 아, 시, 공, 뭐지? 화면이 왜 안 보여? 시공! 화면 어디 갔어? 잠시만요. 화면 어디 갔죠? 화면 돌아왔다. 뭐지? 뭐였지? 아, 죄송합니다. 잠시 화면이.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시 화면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아쿠아제트 실화야. 오, 버텼어! 체력 1로! <laughs> 야, 오늘 진짜 복권 사러 간다. 와, 진심으로 복권 사러 간다. 야, 세상에 이런 일이. 아니, 오늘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도대체. 초승 딸춤 삐릭. 와, 체력 1 이거 실화냐 이거? 됐어. 아, 좀 나 저격하는 사람들 제발 부탁이니까 누리레네 제트 좀 갖고 오지 마세요. <laughs> 저작권 때문에 힘들어. 됐다. 초승 딸춤! 헤라크로스 부활! 됐다. 이걸로 간다. 기관총! 헤라크로스 몰아주기 조합 간다. 평, 평, 평. 됐어. 누리레는 마무리. 됐다. 메가 헤라크로스 간지는 확실한데 <laughs> 문제는 그게 다야. 빰빰. 형 오늘 운이 왜 그래? 나도 모르겠어. 아이, 설마. 진짜 설마다. 헤라크로스 all kill. 여러분 헤라크로스 키우십시오. 진짜 강하네요. <laughs> 오늘 여러 의미로 레전드였다. 와, 씨.
자, 메가 헤라크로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헤라크로스 간다. 빠바밤. 잠시만요. 야, 오늘 유튜브 관리자분들이 모두 없으니까 지금 난리 났네요, 지금. 야, 유튜브 지금 채팅 어그로 끄는 애 누구야? 뭐 욕하는 애 있다던데. 자, 보이면 얘기 좀 해주세요. 자, 일단 헤라크로스 선출. 역시나 내 예측대로 샤미드 선출이구만. 빠람빰 빠바바밤. 간다! 헤라크로스 메가진화! 아, 변신! 됐어. 뭐라고? 바다형 그냥 유튜브 닫아. <laughs> 적당히 해. 뿅! 샤미드가 아무리 내구 보정을 해도 헤라크로스의 이 기관총 막기는 쉽지가 않지. 공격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됐어. 자, 헤라크로스 1kill 먹고 시작합니다. 게이드. 자, 유튜브 친구들 조금만 매너 있는 채팅 부탁드릴게요. 임시 헬퍼 할까요? 임시 헬퍼가 뭐야? 자, 그 다음 뭐냐? 그 다음은 아무래도 블래키? 블래키 나올 것 같은데? 게스트 오프. 님피아. 님피아? 기다려봐. 차라리 기관총이 나으려나? 차라리 기관총 간다. 아, 근데 이거 어차피 한 번에는 못 잡을 것 같은데? 급소가 좀 많이 나와야 돼. 아, 급소 한 번도 안 나오네. 와, 5번 때려서 급소 한 번도 안 떴어. 저주! 저주 님피아다! <laughs> 이야, 저주 님피아. 자, 물리 형태 님피아네요. 저주 님피아라고? 근데 이걸 어쩌나. 끝났는데.
에이! 정광석화 딜. 이야, 아픈데 어떡하지? 님피아 조심히 들어가고. 야, 상상도 못했다. 저주 님피아였네요. 저주 님피아가 뭐냐면 저거 물리 형태 님피아예요. 정광석화 왜 쓰냐면 어차피 죽으니까. 페어리 스킨이죠. 그러니까 정광석화는 페어리 스킨에 의해서 페어리 기술이 되는 거죠. 바늘미사일! 펴! 한 번! 펴! 두 번! 펴! 세 번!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네 번! 그렇지. 헤라크로스 하드 캐리. 그렇지. 엘리시님 말대로 응갑 전석이 나왔는데 상대도 <laughs> 저렇게 많이 달 줄 몰랐던 거지.